교회에 대해 되게 부정적이었거든요. 좀 이기적이고
교회 땅도 안 밟는다고 했었거든요. 화장실도 안 갔었어요. 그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다려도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좀 같이 드려보자 했을 때도 말을 듣지 않고,
우리 셋은 천국을 가는데 아빠만 지옥 가. 왜 아빠가 지옥 가? 나는 천당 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산곡교회 이제 만 십 년 차고 여러 여러 사역을 하다가 남성교구 삼순을 담당하고 있는 저 김영철 집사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지내다가 산곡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서 뜨겁게 지금 십삼 년째 사랑을 나누고 있는 임경아 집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 대해 되게 부정적이었거든요. 좀 이기적이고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뭉쳐있는 그런 기분도 받고 부정적이었었는데 어느 순간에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역하는 사람들, 자기의 이익이나 뭐 이런 권위나 이런 걸 내려놓고 사역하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호기심을 많이 가졌었어요.
와이프가 어느 날 이제 티비를 보다가 돈이 많지 않은 사람인데도 돈을 내면서 되게 기뻐하는 삶을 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제 혼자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딸도 다니게 되고 이제 아들도 다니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제일 먼저 전도를 해야 될 대상이 우리 가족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우리 아이들을 먼저 전도하고 제일 이제 말 안 듣는 남편 김영철 집사님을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머님이 신실한 불교 신자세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절에 다녔고 저도 어머니 따라서 절에 가고, 그래서 이 기독교라는 종교에 대해서 이기적인 종교 많이 싫어했어요. 배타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 전도지 전해주셔도 저는 그거 받지도 않고,
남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수요 예배, 금요 저녁 예배를 드릴 때 픽업을 하러 와 주었어요. 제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동안 한 시간 동안 이제 주차장에서 <laughs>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으면서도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좀 같이 드려보자 했을 때도 말을 듣지 않고 밖에서 기다렸다가 픽업만 해서 집으로 가고 그랬는데,
와이프를 기다리는 동안에는 교회 땅도 안 밟는다고 했었거든요. 화장실도 안 갔었어요. 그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다려도 참고 있다가 집에 가서 화장실 가고 그랬었는데 늦게 끝나잖아요. 금요일 열 시 반 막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 순모임까지 했었어요. 그때 당시 와이프. 그러면 열한 시 정도에 끝났어요. 그때까지 제가 기다려주고 같이 태우고 그랬는데, 그때마다 아내 순장님이 요깃거리를 좀 주셨어요. 어느 날부터는 순장님이 주시는 그 요깃거리가 기대가 되는 거예요. 오늘은 뭘 주실까 막 그런 기대를 하다가, 아 오늘은 뭐가 먹고 싶은데 뭐가 먹고 싶은데 하면은 희한하게 이렇게 순장님이 그 음식을 주시더라고요. 희한하다 희한하다 그랬는데 그게 두 번 겹치고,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어머님이 해주신 녹두빈대떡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거를 그날 주시는 거예요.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그때 이제 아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연히 여러 번 겹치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당신을 러브콜 하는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교회를 이제 추천을 한 거죠. 나오라고. 어느 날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딸내미 재림이가 우리 셋은 천국을 가는데 아빠만 지옥 가 그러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다가 기분이 되게 나쁘더라고요. 제가 뭐 죄를 짓고 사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저는 성실하게 살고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아빠는 지옥 간다고 하니까 왜 아빠가 지옥 가? 나는 천당 갈 수 있어. 그게 자꾸 머릿속에 남는 거예요. 한번 가보자. 왜 얘네들이 거기 가서 아빠 보고 지옥 간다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믿고 있나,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아니면 내가 끌고 나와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했었죠.
먼저 다니게 된 저희 이제 딸이랑 아들이랑 저랑 같이 이제 기도를 많이 하고 이제 첫 예배 때 같이 오게 됐는데, 사실은 기도를 하고 왔지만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제대로 드리고 있나? 다음 주부터는 이제 교회 나오지 않겠다고 할까봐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날 와이프랑 같이 아이들하고 같이 예배당을 들어가는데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그 기분은 지금도 기억에 나요. 그냥 기분이 되게 좋았고, 임재훈 담임 목사님의 설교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지만 좀 진실되게 와 닿았던 것 같아요. 그날 말씀하시는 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받으리라. 초신자이기 때문에 기도를 잘 못했었는데 우상 이제 입에 그거를 달고 중얼중얼 거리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그것도 기도라고 제 기도를 <laughs> 들어주셨던 것 같아요.
우리 가족들이 아주 인정하는 부분인데, 제가 좀 찔러서 그 피 한 방울 안 날 사람이라고 얘기했었어요. 저만 아는 사람, 이기적인 사람, 남한테 베풀 줄 모르고 흑백 논리가 되게 강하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그런 게 되게 강했었는데, 제가 하나님을 믿고 가치관도 바뀌고 변화되어지는 게 저도 느껴져요. 사람들 보고 불쌍한 마음이 생기고 내가 좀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들고, 전에는 내가 사랑하지 않았던 사람이 남인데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고 감싸주고 싶은 생각도 들고, 남을 보지 않았는데 남의 힘든 부분이 보이고, 특히 청년들 보면은 우리 아이, 아이들 같아가지고 눈물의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청년들 보고. 그래서 우리 시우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하나님 믿고서 아버지가 제일 많이 변했다고, 아주 제대로 <laughs> 잘 변했다고 그런 소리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남편과 우리 아이들하고 생활을 할 때에도 보면은 그 전에 진짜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 어떻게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많이 생겨서 그런 것들이 저희 가정 내에서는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전도는 그래요. 처 고모부가 되게 저를 많이 도와주신 분인데, 젊었을 때 교회를 다녔었는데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서 이제 교회를 안 다니셨어요. 교회 나가셔야죠, 나가셔야죠 몇 번 얘기했더니, 아, 내가 좀 더 있으면 나갈게, 나갈게 하다가 어느 날 그분이 아침에 출근을 하시는데 배가 아프시다 그러고서 일일구 차를 타고 병원에 갔는데 배 안에서 이렇게 대동맥이 터져가지고 진짜 손도 못 쓰고 오 분 만에 돌아가셨어요. 되게 많이 마음이 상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전도는 내일이 아니고 당장 내 어머니부터 내 가족부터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멀리서 찾지 마시고 내 옆에 계신 분, 그분을 먼저 전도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도 저도 그렇고요. 누군가에게 전도를 하려고 할 때 거절당하는 그런 두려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망설여지기도 하고, 또 막상 전도를 해서 교회에 데리고 왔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바로 막 뜨겁게 믿음이 자라지 않아서 조급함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망설이기도 하고 힘들었는데, 저희의 사명은 전도하는 거고 그 결과는 이제 하나님이 하시기에 달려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믿고 하나님 결정에 따르고 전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그냥 지금 하시는 대로 마음속에 품고 있는 분, 그분을 모셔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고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과에 연연치 않고 다 함께 같이 화이팅 합시다.
잘 되십니다. 무조건 나는 전하기만 하시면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화이팅!